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때 저번에 이어서 한번 또 리뷰를 또 해볼 건데, 이번에 좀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네, 사람분들이. 그럼 한번 댓글 단 거 한번 살짝 볼까요? 네, 보시면은 어디 보자. 루기아 1협하기, 마스터볼 2개, 이상한 사탕 34개, 슈퍼볼 3개, 물짱이 대짱이로 진화시키기, 마자용 소환 참고. 참고로 마자용이 피가 진짜 많음. 보만다 잡기, 마스터볼 10개, 사탕 64개, 그란돈 소환. 가디 잡기? 그럼 가디는 아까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마자용 35레벨, 피가 188. 와, 마자용이 피가 되게 많구나. 미션 하이퍼볼 10개 만들기, 물짱이를 대짱이로, 마스터볼 32개. 야, 근데 이렇게 많이 받으면은 솔직히 뭐 내가 레벨 올릴 필요도 없이 그냥 다 그냥 이상한 사탕 해버리면은 다 그냥 찍겠는데? 마자용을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이분은. 후디 레벨 60 찍기, 그란돈 한 마리, 가이로치 한 마리, 레쿠자 한 마리. 이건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 규토리볼이 마스터볼이야? 일단 여기서 일단 제가 좀 미션으로 할 거는 좀 나눠야겠네요. 일단 쉬운 방님 거하고, 그 다음에 보만다는 내가 못 잡을 것 같아요. 이거 돌아다니다 보만다 못 만날 것 같고, 가디 잡기 하고, 근데 물짱이래 대짱이로 이거 하고, 그러면 이것도 자동으로 되겠네. 마자용 소환하는 거. 괜찮으면 그냥 이렇게 가는 게 가장 맞네요. 네, 이렇게 가는 걸로 하고, 일단 가디를 잡아야겠다. 잠시만. 아, 근데 여기 지금 양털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밤에 보기 좀 그러니까 안되겠다. 그거 사자. 아니, 그거 침대만 좀 소환합시다. 침대. <laughs> 침대. 날이 밝아야 할만나. 아, 됐네요. 좋아요. 그때 가디를 내가 여기 근처에서 본 것 같은데. 슈퍼볼 있으니까.
가디가 여기 있나? 오늘 이거 하루 종일 가디만 찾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응, 고지다. 오! 뭐야? 바로 있잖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가디 일로와. 아이, 잠깐만. 오케이, 가디. 포켓몬을 갸라도스로 해가지고, 갸라도스로 해서 몸통 박치기 한 방에 죽으려나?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뭐야? 뭐지? 뭐야? 왜, 뭐 죽은 거야? 와, 가디 왜 이렇게 많아? 이 가디 봤지? 아, 내가 맞다. 끝날 때 가디 근처에서 껐구나. 이렇게 안 되냐, 근데? 렉인가, 이거? 얘 이거 렉인가 봐. 얘도 안 되네. 어? 이곳은? 니드론이네? 근데 왜 안 되지? 됐다. 니드론 좋은데. 갸라도스 바꿔가지고. 근데 이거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방에 죽네. 아, 이거 어떻게 못 잡나? 이래서 이거 슬립, 이거, 그게 뭐냐, 잠재우기 그거 있어야 돼. 잠재가루가 있어야 돼. 근데 가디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 자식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이거 지금 버그 맞지? 아이, 개 같은 거. 일로 와. 어디 갔어? 그냥 빨리 잡혀라, 그냥. 뭐야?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리는구나. 생선 좀 먹고. 어? 이거 내가 오늘 좋아하는 포켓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 쟤 걔잖아. 걔 사파리 월드 가면 있는 애. 포켓몬스터에서. 누구지 쟤? 이름이 켄타우로스였나? 켄타로스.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무슨 사파리 근처인가? 오, 좀 새로 보이는 애들이 좀 많다. 신기하네. 근데 큰일 났다. 저 가디를 못 잡네. 저거 렉이 걸렸나봐 지금. 이렇게 가디 있는 데면 가디 여러 종류 있는데. 아, 큰일 났네. 저 가디 잡아야 되는데. 어디서 가디?
어허, 이거 참, 이거 누구야? 렉시오, 니드런. 니드런? 포켓몬으로 물짱이. 물짱이 정도면 뭐 몸통 박치기. 와, 엄청 조금 나네? 와, 야, 이거 안 된다, 야. 아예 안 되겠다, 이거. 루기아. 혼내기. 아이고, 잠깐만. 레벨차가 너무 심해졌어, 갑자기. 꼬링크. 아, 빈부격차가, 씨. 아니, 가디 어떡해. 저 가디 어떻게 잡아? 어디 한 마리밖에 없어, 갑자기. 많았는데. 켄타로스 다 어디로 사라졌네? 다 어디로 사라진 거야? <laughs> 내 가디. 아, 가디 진짜 좋아하는데. 뭔 소리야? 아, 잉어킹. 아, 가디가 좀 더 리젠 되셨으면 좋겠는데 없는 것 같다. 아, 큰일 났다. 근데 시청자분들이 이거 가디가 그때 거기 있는 거 보고 사람들이 추천해준 것 같은데. 이 누구야? 뭐야? 어, 번치코? 일로 와봐. 오, 개멋있다. 독가루. 헉, 뭐야? 아, 루기아로 가야겠다. 잠깐만, 웨더볼. 나이스, 웨더볼. 오, 나이스. 가방, 볼, 수버볼. 아, 얘가 번치코구나. 우와, 미친. 어, 왜 이렇게 세? 어, 이걸 빠져나와? 제발 그냥 잡혀라. 어, 잡혔다. 아싸, 나이스 번치코. 개이득이죠? 에이씨. 오늘 가디는 물 건너 갔다. 일단은 오늘 물짱이 레벨 올리는 것부터 집중하죠.
가디를 놓쳐버렸고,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가디를 만나게 되면은 대박인 건데. 뭐야, 왜 이래? 뭐죠? 왜 이래? 아, 잠깐만요. 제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물짱이를 풀업 시키자. 아보크. 아이고, 44네. 또 레벨 낮은 애도 또 찾아다녀야겠구만. 어디야? 저 뭐야? 아, 둔타. 둔타가 다 레벨이 20대네. 둔타 말고 좀 낮은 애들이 필요한데? 디그다? 레벨 16, 24, 23, 24, 톱치. 아, 이러면 또 집이랑 좀 많이 멀어지는데. 날아서 가야겠다, 집에 갈 때는. 뭐야, 이게 왜 이렇게 황량해? 아무것도 없어. 뭐야. 톱치다. 그래, 이런 애들. 한 이 정도 차이 나면 잡을 수 있다고. 잠깐만요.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나이스. 몸통 박치기. 어? 아, 너무 약하다, 진짜. 당연히 안 되는 거였나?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것 같아. 이 레벨 4짜리 물짱이를 어떻게 레벨업을 올릴까? 톱치, 둔타. 그러면, 아, 또 이거를 또 체력 조금만 남기게 해놓고도 또 죽일 만한 포켓몬도 없어. 너무 강해가지고. 저기 뭐 집 있네? 뭐지? 저기 집 있다.
오호. 아, 그럼 집에서 침대 훔쳐올걸. 뭐야. 아이고. 어, 뭐야, 해볼만한데? 헤, 야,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물장이? 뭐 7짜리한테도 저렇게 두 번 치기. 아, 정말 돌아버리겠네. 우리의 물짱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야, 속성 따져서 돌한테 덤벼야 되나? 꼬마도 이런 애도 레벨 16이야. 여기 내가 그때 초반에 왔던 곳 같은데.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잉어킹이나 잡아야겠다. 잉어킹이나. 뭐야. 아, 잠깐만, 도망치다. 근데 이거는 되게 도망치는 게 없다. 거의 안 도망쳐지네. 포켓몬스터에서 도망치면은 잘 도망쳐지는데. 네, 여러분들 좀 이렇게 이 뭐냐 1.7.10 네, 모드로 조금 즐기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제가 이제 버전업을 해가지고 좀 더 즐겨보겠습니다. 이제 좀 맛보기라고 생각해주세요. 비도 오네. 쟤 누구야? 어, 콤팡이다, 콤팡. 어, 뿌사이저다. 어, 뿌사이저도 있네. 콤팡. 어, 뿌사이저도 나름 팬층 있는 포켓몬이지. 아까 미션 다시 보면은 물짱이를 대짱이로 만들면 이상한 사탕 32개, 마스터볼 5개. 물짱이를 대짱이로 진화시키면은 마자용을 소환하라 그랬지? 일단 물짱이를 대짱이로 만들자. <laughs> 이놈의 근데 물짱이를 어떻게 만들까? 애들 다 레벨이 이렇게 높아서. 이상한 사탕도 쓰지 말라는데. 어느 적당히만 찍을까요? 한 레벨 10 정도? 한 10 정도만 돼도, 아, 그래 10 정도만 찍자. 너무 낮아 인간적으로. 지금 레벨 4밖에 안 돼가지고. 오케이. 10 정도만 찍자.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아까 제가 이렇게 이게 물 속성 배웠을 때 이제 꼬마돌이랑 싸우면 좋은데.
이거 뭐 대구리야? 어우야, 레벨 30이야. 아이고, 물대포. 물대포. 아, 어림없. 아, 근데 많이 달긴 하는데 레벨이 안 돼가지고 이거. 아이. 맞아, 루기아도 1업 시키라 그랬지? 루기아 1업까지 딱 해갖고 하면 되겠다. 마스터볼 2개 주네. 슈퍼볼 3개 하고. 스콜피. 적당한 레벨 없나? 와, 25야. 뭐야? 고지인가? 고지. 대구리, 디그다. 아, 왜 이렇게 다 레벨 높아, 일로와봐. 누구야? 아이고, 디그다야. 아, 메크니 메트니 왜 이렇게 세? 하이드로 펌프. 뭐야? 하이드로 펌프. 뭐야, 뭐 다 빗나가? 웨더볼. 별고리야. 띵. 대구리 35. 아, 꼬마돌 있던데? 저 불난데로 한번 가보자. 어, 헬가다. 아, 델빌. 얘가 이제 진화가 헬가죠. 와, 개귀엽다. 물대포. 아, 뭐 이렇게 세. 아, 이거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띵. 우리 오, 야, 좋다, 이거. 모래두지. 일로와. 어디 도망가, 모래두지. 레벨 3밖에 차이 안 나. 이길 수 있을 거야. 물대포. 그렇지. 그렇지. 울장의 날이 온다. 그렇지. 그렇지. 레벨업. 레벨 12요. 오, 한 번에 2업 좋구요. 다, 어이구, 얘, 안 되고. 어, 꼬마돌이다, 꼬마돌. 일로와, 꼬마돌, 씨. 어, 12짜리 꼬마돌 딱 좋다. 일로와, 덤벼. 오! 한 방에 죽였네? 어, 게이득? 회복 한번 시켜주고요. 이러다 나 전맵에 다, 이거 다 치료머신 깔고 다니겠다. 어, 모래두지인가? 아, 21짜리는 안 돼. 스콜피.
모래도 딱 좋다. 야, 덤벼. 18짜리 이길 수 있어. 잠깐만요. 물대포. 오케이. 14. 뜨뜨뜨뜨뜨뜨. 어이구, 뭐야, 왜 이래. 어머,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렉인가? 이거 렉이 자꾸 걸리네. 뭐, 왜 이러지? 됐다. 아, 이거 앞에 꼬마돌 있었는데. 아씨, 렉 때문에. 이게 이런 버그가 있네. 뭐야, 이거. 어우, 짱 무섭게 생겼다. 와, 드래피온. 개멋있게 생겼네. 왕콘치인가? 아, 왕콘치다. 오늘.